그리고 마스크를 필히 꼭 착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15번 이민호, 24번 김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자!
네, 그 이후에 한승욱이 준비합니다. 왼발 낮게! 헤더는 지나갔고 박스 안쪽까지 연결이 됩니다. 오른발 슈팅! 한창호의 헤더가 다시 한번 연결됩니다. 오른발 슈팅! 벗어납니다. 한승욱 선수가 왼발로 한번 노려봤습니다. 오늘 또 그 10%의 힘을 내줄 수 있는 관중들이 이곳 청주 종합운동장에 왔거든요. 직접 치고 들어옵니다. 한번 내주고 왼발 슈팅! 막아냅니다. 다시 한번 17번에 이재한 연결됩니다만 휘어져 들어가는 공 왼발 슈팅! 벗어납니다.
헤딩을 할 거라는 목표로 뜨는 것이 아니고 상대가 헤딩을 못하게 하는 목적으로
오! 지금은 김상재 키퍼의 좋은 수비.
그런 면에서는 미숙함을 보이는데 오늘은
오늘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경기장이 좀 많이 도와주는 것 같아요. <laughs>
오른쪽 짧게 내줍니다. 이동현이 받았습니다. 몰고 들어오는데 오른발 슈팅 직접 한번 더! 크로스 하나!
한 뼘 차이로 지나갑니다.
새롭게라고 하면 좀 그렇고 오랜만에 이제 이름을 올린 두 선수인데 좋은 합을 보여줬고요. 이런 장면은 좀 조심해야겠죠? 유재호가 급하게 걷어냈습니다만 초반부터 거세게 몰아붙이고 있는데요. 네, 지금 화면상에도 잡히는 것처럼 이런 부분이거든요. 왼발 크로스 직접 슈팅! 오우! 오! 지금은 머리를 받아 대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연결되지 않았고 크로스가 정규진 키퍼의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12번의 윤태수 올라오는데 뒤쪽에 흐릅니다. 왼발 크로스 올라가고 헤더! 골포스트 맞고! 이렇게 첫 번째 골이 터집니다. 경주한수원 선취점을 만들어내는군요. 스코어 1대0. 혼란스러운 상황이 연출이 됐는데 지금
결국 경험과 패기의 충돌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경기는 그대로 진행이 됐습니다. 직접 몰고 나옵니다. 청주FC 역습 찬스. 한참을 직접 달려 나왔는데 24번의 김재영에게 연결됩니다. 수비 진영을 갖추고 있는 경주한수원. 조금 뒤쪽에서 볼을 돌립니다. 오른쪽 열었고 박스 안쪽 진입. 왼발 낮게 크로스 골! 청주FC! 동점골이 터집니다.
저거는요.
두 차례 오늘 경주한수원의 골문을 두드렸던 청주FC 결국 후반전에 이렇게 동점골을 만들어냅니다. 스코어 1대1입니다. 그리고 바로 역습이 진행됩니다. 짧게 내주고 돌아섭니다. 내줍니다. 왼발 슈팅! 골대 옆으로 빠져나갑니다. 맞습니다. 이번에는 왼쪽을 봅니다. 사실 지난 경기에서도 이런 부분을 강조하셨잖아요. 한 번에 반대쪽을 볼 게 아니라 가운데를 거쳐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짧게 찔러줍니다. 오른발 슈팅! 벗어납니다. 아, 이 공이 들어가지 않는군요.
공이라면은 수비들은 얼어버릴 가능성이 있는데
오, 경기 그대로 진행됩니다. 청주FC 박스 안쪽 몰고 들어오는데요. 아, 반대쪽을 봤는데 받아주는 선수가 없습니다. 골키퍼 그리고 오! 그럼요. 오늘 계속해서 좀 강조되고 있는 패스의 중요성입니다. 헤더 올렸는데 김시우가 앞쪽으로 투입되고 있는데 박스 안쪽으로 찔러줬습니다. 방향전환 돌아서서 이렇게 깔아준 공 흘러나갑니다. 그리고 경기는 이렇게 종료됩니다.
최선을 다해 뛰어준 우리 청주FC 전사들에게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